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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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니면서 소개하는 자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오늘 저 부전시장 왔습니다. 부전시장. 부전시장에 배가 고파가지고 뭐 먹을 거 없나 하고 지금 요 며칠을 갖다가 제가 계속 그 라면만 끓여 먹었더니, 아따 맛있겠다. 계속 라면만 끓여 먹었더니 눈에 막 뭐라노 좀 어지러하면서 팽팽 도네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뭐 밥 한 끼라도 제대로 챙겨 먹으려고 부전시장에 지금 나왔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
아따 뭐 생기가 돕니다. 대목 지났는데도 이래 손님이 많네요. 대목 지났는데. 땡초 한 소쿠리 1,000원 합니다. 상추 3,500원, 오이가 한 개 1,000원. 아따 오이는 가늘다 가늘어. 마늘 있고, 고등어 두 마리, 국산 생고등어 두 마리 5,000원입니다. 아따 고등어 큰데 이거 두 마리 5,000원. 먹갈치 한 달에 깔치가 여섯 마리, 다섯 마리, 다섯 마리 10,000원. 예, 생고등어는 한 마리 4,000원 하네요. 옛날에 그 제가 막 진짜 그거 할 때는 고등어 한 마리 500원도 팔던데, 일본, 제 생각에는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마 일본 수입산 같아요. 그거는 잔잔하 해가지고 딱 찌개 끓여 먹으면 딱 맛있던데, 그때 제가 그 고등어 한 마리 500원씩 주고 샀습니다. 저기로 제가 지금 그 뷔페를 한번 6,000원짜리 뷔페가 있는데 그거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. 요즘 그 뭐 저 뭐야 부산에 그 초량지구대 파출소 경찰이죠, 경찰. 그 할머니 그 서울 그 할머니가 서울 분이에요. 서울 사람이 딱 그 말투가 완전 오리지널 서울 사람이더만.
오리지널 서울 사람인데 뭐 부산에 무슨 일로 왔는가는 모르지만 그 마지막 기차를 서울 올라가는 마지막 기차를 놓쳐가지고 오갈 데가 없죠. 할매가 어디 뭐 부산에 뭐 연고가 없으니까. 근데 왜 왔는지는 솔직히 그건 뭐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왜 왔는지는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은 개인사니까. 아니, 그 오갈 데가 없으면은 당연히 그 파출소가 있는 이유가 뭡니까? 예? 참, 내 지금 안 그래도 이거 끝나고 밥 먹고 나면 내 그 차량 지구대 지금 찾아갈 거거든요. 뭐 찾아가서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일단 그 상황 보고 할 거고, 일단은 그 앞에 들어가고 그 앞에서 쉐리 막, 예, 고함 지르고 한번 난리구슬 한번 지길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그것들이 인간입니까? 그 영상 보셨지요? 할매 달랑 이렇게 막 멱살 어디 흉악범 다루듯이, 예? 하물며 밖에서 벌벌벌 떨고 있는 사람을 데리고 들어가갖고 저거들이 이 새끼들이 따뜻한 그 라면이라도 한 그릇 대접해가지고 주고, 이 새끼들 저거 영상 올리 그 뭐 어디 가고 할매들 파지 끌고 가는 거 한 놈은 끌어주고 한 놈은 뒤에서 사진 찍어서 그거 영상 올리고 이런 개지랄하는 나쁜 새끼들 아닙니까? 그 개놈 새끼들이. 새끼들 가지고 아니, 경찰은요 딱 반 사기 반 범죄자입니다. 예. 내가 다음에 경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줄게요. 이 새끼들 생리 습성이 어떻는지. 딱 경찰은 반반입니다. 착한 놈, 그 다음에 도둑놈 딱 반반입니다. 예. 착한 놈은 사회에 나가서 할 게 없어요. 경찰 시험치가 들어가고 경찰대가 그 새끼들은 맨날 앉아서 증거 공부, 책만 들여다보고 시간만 하면 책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근들근들하게 머리 좀 잘 돌아가던 놈, 경찰 시험치가 합격한 놈들은 막 근들근들하게, 그냥 막 직장이 아니고 막 놀러 다니는 거. 그 새끼들, 예? 경찰 새끼들, 똑바른 새끼들 몇 놈 있지만은 반 이상은 다 대가리, 그게 똥파리라 합니까? 옛날부터 똥파리. 왜 똥파리인 줄 압니까? 똥파리는 똥냄새 맡고 달라들지요. 그래서 옛날부터 똥파리랍니다. 똥파리 새끼들. 세상 살면서 요즘 시대는 그래도 많이 좋아졌는데 옛날에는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. 경찰하고는 절대 인연 맺으면 안 됩니다. 결국은 등치 묵습니다. 뭘 하든지 간에. 그래도 요즘은 세상 많이 좋아져가지고 좀 덜한데 옛날에는 그 막 완전 갈치범 아닙니까? 갈치범. 그 옛날 뭐 형사 이런 영화 봤죠? 뭐 두 형사인가 로보캅 무슨 캅스 뭐 이런 영화 보면 그 경찰이 뭐 더하다 아닙니까? 하는 짓거리지 보면은.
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여튼 요거 식사하고 그래서 민생고를 해결하고 초량 그 지구대로 지금 찾아갈 겁니다. 그러고 요거 끝나고 나면은 이제 다시 뭐 이제 그런 영상 올릴 일은 조금 여러분들도 보면 조금 피곤하실 거예요. 뭐 맨날 부산 그냥 이런 거 나는 부산 소개하는 거 이 영상 보려고 지금 여기 있는데 뭐 맨날 정치 이야기나 하고 이런 영상 올리고 그래가지고 조금 막 짜증도 나는 부분이 없잖아 아마 있을 건데 그래도 제가 압니다. 그래서 요거는 요 영상으로 이제 갈무리 할 거예요. 제가 저 찾아갔어. 그 해필이면 또 초량에 지금 또, 거기에 두 가지가 있거든요. 하나는 내 초량 그 지구대 파출소가 이게 또 왜 이거 무슨 놈이고.
확실히 뭐 물고 가네.
그것도 초량에 그 뭐야, 그 하천, 예, 그게 몇백억 공사하거든요. 10년 동안. 그거 내 가갖고 또 한번 오늘 간 김에 막 그 옆에 그 초량 하천까지 해가지고 초량 똥, 개돼지들 한번 내가 막 혼을 한번 내고, 내 오늘 내려고 지금 마음에 작정을 합니다. 요가 이제 7,000원짜리 뷔페인데, 이는 내가 이제 몇 번 참 처음에는 맛있어서 몇 번 갔는데, 네, 나 오늘 그래도 점심시간에 손님 많네. 아이고, 우리 할매 할배들 막 물 때가 뭐, 그죠? 요 옆에 보면은 또 6,000원짜리 뷔페가 있어요. 요 한번 내가, 요 6,000원인가 7,000원 하면 저 집 가고, 요 6,000원 하면 이 집 가고, 한번 봅시다. 이 집 얼마나 거. 요 보면은, 예, 부전 가정식 뷔페갖고, 아이고, 씨, 문 잠가놨네. 예, 장사 안 합니다. 잠시 휴무한다네요. 그러면은, 아, 다 어쩔 수 없이 저 집을 가야 되냐. 뭐, 저 집은, 아, 짜달실이 물게 없는데. 제가 그 7,000원짜리 뷔페 그 전에는 자주 갔었는데, 언제부턴가 그 저 집을 가면은 이게 설사를 하더라고요. 음식을 먹고 나면. 아, 그래서 이제 안 갑니다. 그냥 가다가 짜장면 먹을까 했는데 또 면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안 하고, 짜장면도 지금 먹으면 안 될 것 같고, 가다가 대왕김밥, 예, 김밥집 가서 김밥 한 줄, 예, 2,000원짜리 김밥 한 줄 사 먹도록 할게요.
실로 드린 거.
자, 동태 잘라줍니다. 두 마리 5,000원.
동태 두 마리 5,000원 잘라줍니다. 동태 두 마리 5,000원 잘라줍니다. 아따, 오늘 뭐 날이가 정말 정월 보름이라서 그러나 2월 5일날이 대보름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.
너무 맛있어.
오늘 사람 많네.
자, 맛있게 드세요. 자, 오세요. 공주만 가져가 보세요.
아따, 대왕김밥 크네. 이모, 나는 일반 김밥 하나 주이소.
네.
자, 일단 김밥 한 줄 요 봉다리에 다 싸줍니다. 일반 김밥은 막 미리미리 다 만들어 놨는 거예요. 자, 저는 요 들고 밖에 따뜻한 햇빛에 가서 요 하나 먹으면서 그래 들고 전철 타고 다시 움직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멋지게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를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, 바이바이.